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올뉴모닝 럭셔리 모델입니다. 십삼 년형이고요. 칠만 사천 킬로미터, 현재가 육백만 원입니다. 외관 검정색이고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실내 예쁘게 드레스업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칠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레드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화사하고 예쁘고 고급진 느낌입니다. 내비게이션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휠 흠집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감지기 다 들어가 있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이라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운전석 앞펜다, 문짝 교환, 단순 교환 있습니다. 무사고고요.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올뉴모닝 럭셔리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레드 시트로 꾸며진 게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실외도 깔끔하고 실내도 레드 시트로 굉장히 예쁜 차량입니다. 필요한 옵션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예쁜 경차가 필요하신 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